빌 게이츠의 비범함은 중학생 때부터 차원이 달랐습니다. 중학생의 나이에 직접 개발한 프로그램을 판매해 무려 이만 달러나 벌었죠. 이때가 천구백칠십 년대였으니 오늘날의 가치로 환산하면 이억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그가 이렇게나 이른 나이에 프로그램 개발에 뛰어들 수 있었던 건 시대를 앞서갔던 중학교 교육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빌 게이츠가 중학생이던 당시에는 컴퓨터는 기업이나 정부에서만 극소수가 있었을 정도로 희귀한 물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빌 게이츠의 중학교는 선구안을 가지고 일찌감치 학생들에게 컴퓨터 교육을 시켜줬는데, 문제는 빌 게이츠를 비롯한 몇몇 학생들이 지나치게 푹 빠지다 보니 학교 측에서 학생들의 컴퓨터 사용료를 감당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 학교는 앞으로 컴퓨터를 사용하려면 시간당 팔 달러를 내야 한다는 공지를 내렸죠. 당시 기준으로 팔 달러였으니 오늘날의 물가로 환산하면 시간당 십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러자 빌 게이츠는 컴퓨터 관련 창업을 준비하고 있던 친구의 어머니에게까지 부탁해 사 개월 동안 친구 어머니 회사의 컴퓨터를 무료로 쓸 수 있는 기회를 얻어냈습니다. 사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만 쓸 수 있게 해줬기에 빌 게이츠는 매일 밤 부모님이 잠들기를 기다렸다가 몰래 친구 어머니의 회사로 향해 컴퓨터를 실컷 쓰고는 새벽 두세 시에 복귀하곤 했죠. 게다가 회사의 쓰레기통까지 뒤져가며 프로그래머들의 메모나 코드가 적힌 종이를 마치 보물인 듯 수집해 갔습니다. 이런 나날이 쌓여가자 빌 게이츠는 점점 수준급 프로그래머가 되어갔고, 자신감이 붙은 그는 당시 절친한 폴 앨런이라는 학교 선배와 십 대의 나이에 사업을 해보기로 결심합니다. 직접 프로그램을 만들어 판매해보겠다는 것이었죠. 도로의 교통량을 계산해주는 프로그램이었는데 이 프로그램을 지방정부들에게 판매해 앞서 말했던 이억 원을 이때 벌어들일 수 있었습니다. 십 대 나이에 이억 원이라는 돈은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액수. 어린 나이에 flex를 할 법도 했건만 빌 게이츠와 폴 앨런은 이 돈을 사적으로 쓰지 않고 다음 사업에 투자했습니다. 이제는 교통량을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넘어서 교통량을 계산해주는 자체 기기까지 만들어 보기로 한 것이죠. 그렇게 야심차게 준비한 이 기기는 폭망했습니다. 하필이면 기기를 완성하기 직전 국가에서 전국 교통량에 대한 정보를 지방정부들에게 무료로 풀어주는 바람에 더 이상 지방정부 측에선 교통량을 계산해주는 서비스가 필요 없어지게 된 것이죠. 이렇게 첫 사업이 실패로 돌아가며 빌 게이츠는 애써 벌었던 돈을 홀랑 날려먹긴 했지만 이 모든 일을 십 대 때 겪었다는 점에서 그는 어마어마한 포트폴리오를 갖춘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초명문 대학인 하버드에 당당히 입학할 수 있었고 이곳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으며 다시금 새로운 사업을 꿈꾸었죠. 그러던 어느 날 빌 게이츠와 폴 앨런은 한 잡지에서 심장을 뛰게 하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소형 컴퓨터가 개발되었다는 소식이었죠. 이에 빌 게이츠와 폴 앨런은 다짜고짜 이 컴퓨터 회사에 연락해 소형 컴퓨터를 효율적으로 작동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해주겠다며 딱 한 번만 만나달라고 사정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문제는 이 기회를 얻기 위해 돌이킬 수 없는 거짓말까지 하게 됐다는 것인데, 사실 프로그램 개발은 시작조차 안 했음에도 이미 거의 완성해두었다며 꼭 한 번만 만나달라고 한 것이죠. 회사 입장에서는 이미 완성에 임박했다고 하니 프로그램을 가져와 보라고 했고, 빌 게이츠 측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두 달 후에 찾아가겠다고 했습니다. 어찌저찌 두 달의 시간은 확보했지만 사실상 이 기간 동안의 프로그램 개발은 불가능에 가까운 임무였습니다. 빌 게이츠는 이 세계 최초의 소형 컴퓨터를 만져본 적은커녕 사진 외에는 실제로 본 적조차 없었기 때문이죠. 즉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작동하는 컴퓨터를 그저 글로만 설명을 읽고는 작동 방식을 추측해야 했습니다. 그리고는 추측한 걸 바탕으로 구형 컴퓨터로 프로그램을 제작했죠. 이렇게 실제 기기의 테스트조차 못해본 채 빌 게이츠와 폴 앨런은 약속된 날짜에 맞춰 프로그램을 들고 회사를 찾아갔죠. 떨리는 긴장감 속에 테스트가 시작됐는데 정말 놀랍게도 프로그램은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일본 컴퓨터 회사의 사장은 우리에게 제대로 작동하는 프로그램을 보여준 건 당신들이 처음이다며 크게 놀랐고 바로 계약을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빌 게이츠와 폴 앨런은 프로그램 개발에만 몰두했던 나머지 아직 자신들의 회사 이름조차 짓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어쨌든 계약서에 쓸 회사 이름이 필요했기에 이들은 급한 대로 소형 컴퓨터에서 작동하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었다는 의미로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명을 정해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졸지에 회사까지 창업하게 된 빌 게이츠는 결국 하버드 대학마저 중퇴하며 본격적으로 사업에만 올인해 보기로 합니다. 지금에 와서 보면 빌 게이츠가 참 선구안이 있었던 것이 당시 컴퓨터계는 너도 나도 더 작고 더 좋은 성능, 즉 하드웨어적인 기술에 집중하던 시기였고 빌 게이츠처럼 소프트웨어가 중요할 거라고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소프트웨어 쪽의 선구자가 된 빌 게이츠에게 이런저런 컴퓨터 제조사가 먼저 연락을 해올 수밖에 없었죠. 그중 한 회사가 당시 굴지의 대기업 아이비엠이었습니다. 당시 아이비엠은 냉장고 이상의 크기의 대형 컴퓨터만을 제조하고 있었는데 이제 막 소형 컴퓨터 개발에 성공해 소형 시장에도 진출해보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이쪽 시장은 이미 선두주자들이 있었기에 아이비엠만의 차별화가 필요했죠. 이때 생각했던 것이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운영체제를 탑재해 사용하기 쉬운 컴퓨터로 승부하자는 전략이었습니다. 이에 소프트웨어 전문회사인 빌 게이츠의 회사와 협업하고자 했죠. 이때 빌 게이츠의 사업 수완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하는데 아이비엠 측의 설명을 들은 빌 게이츠는 달랑 두 명의 직원밖에 없는 자신들이 아이비엠이 요구하는 수준을 감당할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하여 자체 개발하는 것을 포기하고 다른 회사의 운영체제를 사와서 이를 개조하는 방식으로 제작해보기로 하죠. 그렇게 해서 다른 회사가 만든 임시 운영체제를 사오게 되는데 이때 타사로부터 사온 이 임시 운영체제는 그 이름부터가 Quick and Dirty 운영체제, 즉 급조된 더러운 운영체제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만큼 완성도가 떨어지는 운영체제였지만 빌 게이츠는 이를 기반으로 새로운 운영체제를 만들어냈고 이것이 바로 향후 십 년간 거의 모든 컴퓨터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엠에스 도스의 탄생이었습니다. 이전에 비해 속도도 빨라지고 조작법도 더 편해졌기에 아이비엠 측은 빌 게이츠의 운영체제에 크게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비엠에게 납품을 하기 직전 빌 게이츠는 엄청난 모험을 강행해보기로 하는데 가격을 아이비엠이 요구했던 것보다 육분의 일로 확 낮추는 대신 이 운영체제의 저작권을 넘겨주지 않은 것입니다. 빌 게이츠는 미래를 내다봤을 때 머지않아 자신의 운영체제가 전 세계의 컴퓨터를 장악할 거라 확신했죠. 그의 선구안은 정말로 적중했습니다. 빌 게이츠의 엠에스도스를 탑재한 아이비엠은 불티나게 팔려나갔고 그러자 다른 컴퓨터 제조사들 역시 엠에스도스를 사용하기 시작했죠. 결국 빌 게이츠의 예상대로 그의 프로그램은 거의 모든 컴퓨터의 필수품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영원한 법은 없는 법. 빌 게이츠가 쌓아올린 컴퓨터 왕국을 단번에 무너뜨릴 무시무시한 라이벌이 나타나고 말았으니 바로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였습니다. 혜성처럼 등장한 스티브 잡스는 컴퓨터의 대악마로 맥킨토시라는 기기를 출시했는데 여기에 탑재된 운영체제가 그야말로 혁신이었죠. 문자로만 이루어져 있는 빌 게이츠의 운영체제와는 달리 스티브 잡스의 운영체제는 아기자기한 아이콘 그림들이 훨씬 더 직관적이었는데다가 무엇보다도 키보드가 아닌 마우스를 이용해 조작한다는 점이 당시로서는 충격 그 자체였죠. 사람들은 너무나도 쉬워진 컴퓨터 조작법에 열광했고 맥킨토시는 금세 피씨 시장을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빌 게이츠 역시 마우스를 이용한 새로운 운영체제를 개발했는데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윈도우의 탄생이었죠. 그런데 이 윈도우는 출시 직후 엄청난 논란에 휩싸입니다. 빌 게이츠가 애플의 운영체제를 표절했다는 것이었죠. 아무리 봐도 모양새가 너무 비슷했습니다. 이렇게 빌 게이츠는 표절 논란에 휩싸이며 순식간에 나락으로 가나 싶었는데 사실 여기에는 기막힌 반전이 있었죠. 알고 보니 빌 게이츠가 일찌감치 애플과 저작권 계약을 맺어놓았던 것입니다. 윈도우를 개발하려면 애플의 도움이 필수적이라고 판단한 빌 게이츠는 애플 측에게 자신들이 워드, 엑셀 등의 자사 프로그램들을 애플용으로 만들어줄 테니 애플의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자신의 프로그램들에 사용할 수 있도록 협의했죠. 게다가 빌 게이츠는 직접 애플의 광고에까지 출연해 맥킨토시의 홍보까지 적극적으로 돕는다 했습니다.
It's a great machine. It's a, a step forward in terms of, of the way it uses graphics and the speed, and it's a very, very useful machine.
참고로 이 광고에는 지금 와서 보면 너무나도 우스꽝스러운 장면이 있는데 웬만한 전자레인지 크기의 맥킨토시를 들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작은 제품이라고 광고한 것입니다. 당시에는 노트북이라는 존재가 없었기 때문에 컴퓨터를 들고 다닌다는 건 시대를 앞서갔던 컨셉이긴 했지만 지금 와서 보기에는 웃음이 나오는 광고이죠. 어쨌든 이렇게 애플과 협업을 하게 되면서 빌 게이츠는 애플의 운영체제를 똑 닮은 윈도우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윈도우 출시 직후까지만 해도 서로에게 윈윈으로 보였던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사이에서의 협업은 시간이 지나며 점차 빌 게이츠 측에게 유리하게 돌아갔습니다. 초기에는 애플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하던 조잡하던 윈도우가 점차 버전업을 해가며 애플을 위협하기 시작한 것이죠. 편리한 대신 비싼 맥킨토시와는 달리 편리하면서도 값싼 윈도우 피씨는 불티나게 팔려나갔고 어느새 빌 게이츠는 서른두 살의 나이에 역사상 최연소 억만장자로 등극되기에 이르렀습니다. 경쟁에서 밀리기 시작한 스티브 잡스는 노발대발하며 마이크로소프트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때 스티브 잡스는 애플이 저작권 허가를 해준 것은 일회성에 불과했는데 이걸 윈도우에서 새로운 버전을 출시할 때마다 계속 사용해왔다며 이의를 제기했죠. 빌 게이츠 측은 계약서에 기간 명시가 안 되어 있었으니 영구적으로 사용해도 된다고 맞섰고 결국 법원은 빌 게이츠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후 윈도우 구십오가 출시되며 마이크로소프트는 더욱더 애플을 상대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지금에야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기능이지만 당시 윈도우 구십오에는 엄청난 혁신이 있었죠. 바로 우측 상단의 닫기 버튼입니다. 이전에는 프로그램을 종료하기 위해 번거롭게 몇 개의 메뉴를 거쳐서 종료를 누르거나 키보드로 단축키를 써야 했지만 윈도우 구십오에서 마우스 하나만 가지고 딸깍 X 표시 한 번만 누르면 그 즉시 프로그램을 종료할 수 있었죠. 오늘날 너무나도 당연시하고 있는 이 편리한 기능이 윈도우 구십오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사실 윈도우 구십오라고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이야기가 너드들의 댄스로 유명한 이 사건입니다. 윈도우 구십오가 대박을 치자 이를 축하하는 사내 발표회였는데 빌 게이츠 또한 나름의 최선을 다해 너드 댄스를 선보였죠.
그러나 이런 허술해 보이는 모습과는 달리 빌 게이츠는 회사 내에서 그 누구보다도 엄격한 모습으로 유명했습니다. 이는 그의 라이벌 스티브 잡스와도 비슷한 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 특히 직원들에 대한 기준이 엄격하기 그지없었죠. 이를 보여주는 유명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직원 자동차의 번호판을 외우고 다녔는데 그 이유는 주차장에 있는 차들을 보며 누가 언제 출근하고 퇴근하는지를 살피기 위함이었습니다. 회사에 더 많이 시간을 쏟는 직원들을 우대했고 반대로 지각이나 칼퇴근만 일삼는 직원은 주기적으로 정리해고를 했죠. 그러나 빌 게이츠의 이런 주차장 감시는 직원 수가 너무 많아지게 되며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빌 게이츠는 본인부터가 일벌레의 표본이 되어 주 칠 일 근무를 일삼았습니다. 초기 오 년 동안은 출시되는 모든 소프트웨어 코드를 하나하나 직접 검토할 정도였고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연할 때면 무서울 정도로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죠. 직원들은 이 질문 타임을 빌 게이츠 리뷰라 부르며 벌벌 떨었는데 빌 게이츠를 만족시키기 위해 완벽에 완벽을 기하다 보니 결과적으로 프로그램의 완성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빌 게이츠의 숨막히는 압박을 버티지 못하고 퇴직하는 직원들도 많았던 것이죠. 반면 빌 게이츠의 엄격함을 끝까지 견뎌내고 머물렀던 직원들은 회사가 점점 커지며 많은 주식과 성과금을 받게 되었고 결국 모두가 큰 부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주식가치만 무려 서른네 배가 올랐으니 백만장자가 된 직원의 수만 만 이천여 명에 육박했죠. 엄격하기로 유명한 빌 게이츠에게 생방송 중 한 직원이 큰 실수를 한 적이 있습니다. 때는 윈도우 구십팔 출시를 앞두던 시점, 한 직원이 빌 게이츠와 함께 생방송에서 윈도우 구십팔의 홍보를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능을 설명하는 도중
And it's gonna load in the appropriate drivers. You'll notice that this scanner build, whoa.
전 국민이 지켜보는 방송에서 갑자기 블루스크린이 떠버린 것입니다.
Whoa.
이에 빌 게이츠는 이게 바로 아직 우리가 윈도우 구십팔을 출시하지 않은 이유라 말하며 사태를 수습해봤지만 방청객들의 웃음소리와 야유소리는 방송에 그대로 나갔고 어쩔 줄 몰라 하는 직원의 이마는 어느새 땀으로 흥건해졌습니다. 이 직원에게는 방송이 끝나고 빌 게이츠와 단둘이 있게 되는 순간이 그 어떤 공포영화보다 더 무서웠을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수많은 직원들 중에서도 빌 게이츠에게는 유독 특별한 여직원이 있었습니다. 이 여직원의 이름은 멀린다인데 빌 게이츠와는 회사의 공식 행사에서 우연히 옆자리에 앉으며 안면을 트게 됐죠. 이때 빌 게이츠는 씨이오임에도 멀린다를 유머러스하고 편하게 대해줘 멀린다는 그에게 큰 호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실제로 빌 게이츠의 유머 감각은 꽤나 좋기로 유명한데 일례로 유명인들을 상대로 파이를 얼굴에 투척하는 테러로 유명한 관종 말썽꾼 노엘 고댕이라는 사람이 빌 게이츠에게도 파이 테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분명 화가 날 법한 상황이었을 텐데 빌 게이츠는 이 사건에 대한 소감을 파이 공격을 당했다는 것보다 크림 맛이 형편없었다는 게 더 최악이었다고 말해 당황스러운 순간조차 웃음거리로 바꾸었죠. 어쨌든 이런 성격의 빌 게이츠에게 멀린다는 첫 대화에서부터 호감을 느꼈고 이들은 처음 안면을 트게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회사 주차장에서 우연히 또 마주치게 됩니다. 이때 빌 게이츠는 멀린다에게 데이트 신청을 했죠. 사실 빌 게이츠 역시 첫 만남 때부터 멀린다에게 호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멀린다는 이를 거절했습니다. 빌 게이츠의 데이트 신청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죠. 빌 게이츠가 데이트를 신청했던 말은 이 주 후에 저녁 식사를 함께 하자는 것이었는데 이 말을 들은 멀린다는 이 주 후면 무슨 일이 있을 줄 알고 그렇게 먼 훗날에 데이트 약속을 잡냐고 생각하며
너무 계획적이시네요. 전 즉흥적인 데이트가 좋아요.
라는 말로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거절을 당한 빌 게이츠는 한 시간 뒤에 전화를 걸어 그럼 지금이라면 충분히 즉흥적인가요? 라고 물었고 멀린다는
네, 이번에는 꽤 즉흥적이었네요.
라는 답변과 함께 데이트 신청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이날을 계기로 사장과 직원 사이의 사내연애는 무려 육 년이 넘게 이어졌고 이들은 결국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하와이의 섬에서 진행된 이 결혼식은 장안의 화제가 되었습니다. 파파라치들을 막기 위해 아예 결혼식이 치러지는 호텔의 전객실을 통으로 빌렸고 심지어 섬에서 운행하는 모든 헬리콥터까지 미리 예약해두어 그날 그 어떠한 파파라치도 헬리콥터를 타고 공중에서 사진을 찍지 못하게끔 했죠. 이런 철저한 예방조치로 인해 당시 빌 게이츠 결혼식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훗날 멀린다가 직접 페이스북에 올린 사진들 몇 장만이 유일하게 공개된 결혼식 사진이 되었죠. 결혼 후 멀린다는 첫 아이를 출산하며 마이크로소프트를 퇴사하게 됩니다. 이 부부는 이후 자선사업으로 유명해지는데 부부의 이름을 내걸은 재단을 설립해 어마어마한 액수의 사회공헌을 시작했죠. 무려 백사십오조 원에 달하는 기부를 한 것인데 이러다 보니 빌 게이츠가 세계 일 위 부자라는 타이틀을 뺏긴 이유가 너무 많은 기부를 해서라는 분석까지 있었습니다. 전세계 수많은 부자들 중에서도 이 정도 스케일로 기부를 한 사람은 없었죠. 특히 위생상태가 열악한 가난한 나라들을 대상으로 깨끗한 물을 공급하는 쪽에 많은 돈을 썼는데 이에 대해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유명 토크쇼에 출연한 빌 게이츠는 자신의 기부금으로 만든 물 정화 기술을 소개하며 토크쇼 호스트에게 재미있는 내기를 하자고 했습니다. 이 자리에 물컵 두 잔을 가져왔는데 한 잔은 일반 생수이며 한 잔은 똥물을 정화해서 만든 물이라며 각자 한 잔씩 랜덤으로 선택해 마시자고 말이죠. 토크쇼 호스트는 고민 고민하다 결국 한 잔을 입에 털어넣었는데 알고 보니 두 개의 물이 전부 똥물을 정화한 물이었습니다. 토크쇼 호스트는 기겁을 했지만 빌 게이츠는 완벽히 정화된 물이라 안전하다며 자신 역시도 벌컥벌컥 마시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더니 맛있는 똥물이었다며 드립까지 쳤습니다. 토크쇼 호스트는 정말로 일반 생수 맛과 똑같았다며 놀라워했죠. 게다가 빌 게이츠는 자신의 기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부자들에게 연락해 재산의 절반 이상을 기부하도록 권고하는 기부서약이라는 캠페인을 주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물 투자가 워런 버핏, 영화감독 조지 루카스를 비롯해 이백사십여 명의 부자들이 이 서명에 동참했죠. 게다가 부자들에게 예민할 수 있는 세금에 대해서도 오히려 스스로 나서서 부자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세금을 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적어도 순자산의 육십이 퍼센트 정도는 세금으로 내야 한다며 말이죠. 이러다 보니 부자들 사이에서는 빌 게이츠를 아니 곱게 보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빌 게이츠가 아내와 같이 세운 재단은 엄청난 기부를 통해 세상을 더 평화롭게 하는 데 이바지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부는 막상 자신들 사이에서의 평화를 지키지 못했죠. 결혼생활 이십칠 년 만에 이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혼 사유에 대해선 많은 소문이 떠돌았는데 그중 가장 유력했던 사유는 빌 게이츠의 외도였습니다. 사내 여직원이라든지 러시아의 카드게임 선수라든지 불륜 상대로 의심되는 사람들에 대한 보도가 잇따랐죠. 멀린다는 남편이 불륜을 저질렀냐는 질문에 대해 딱히 부정을 하지 않은 채 그 부분은 빌이 답해야 할 문제라는 답변을 했는데 이는 빌 게이츠의 외도 논란에 더욱 불을 붙였습니다. 게다가 또 흥미로운 사실은 불륜 상대로 의심되던 러시아의 카드 선수 밀라 안토노바에 대한 음모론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빌 게이츠의 불륜녀로 의심되던 이 여자가 러시아 정부 측에서 빌 게이츠에게 보낸 산업 스파이라는 것인데, 이는 이 여자가 미국에서 검거됐던 러시아의 스파이인 안나 채프먼과 함께 뉴욕 거리를 걷는 모습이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 하나만으로는 진짜로 스파이 동료인 것인지 아니면 단순한 지인인 것인지는 알 길이 없기에 결국 이 음모론은 흐지부지 되었죠. 오히려 빌 게이츠의 불륜 논란으로 인해 수면 위로 떠오른 건 전 여친인 앤 윈블레드라는 여자였습니다. 윈블레드는 빌 게이츠가 결혼하기 전 사귄 다섯 살 연상의 전 여친인데 이 둘은 사귀다 헤어졌음에도 대화가 잘 통하는 부분이 많아 친구로서 깊은 우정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멀린다와 결혼할 당시에도 빌 게이츠는 결혼의 조건으로 윈블레드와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따로 만나게 해달라는 조건을 내걸었죠. 빌 게이츠와 결혼을 하고 싶었던 멀린다는 이 조건마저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빌 게이츠는 윈블레드에 대해 지적으로 통하는 부분이 많아 둘이 만날 땐 그저 수학이나 과학 혹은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만 했다고 밝히며 불미스러운 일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여자들과의 불륜 의혹으로 결국 아내의 신뢰를 잃었고 아내가 그토록 싫어했던 전과자 제프리 앱스테인과도 아내의 충고를 무시하고 만났던 것이 밝혀지며 결국 멀린다는 이혼을 확신하게 됐습니다. 이 이혼으로 멀린다는 빌 게이츠 재산의 반을 갖게 됐고 이십조가 넘는 위자료까지도 추가로 받게 되어 인류 역사상 가장 비싼 이혼이 되었죠. 빌 게이츠는 최근 자서전 출간을 앞두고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실패를 멀린다와의 이혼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빌 게이츠에 대한 더 구체적인 이야기는 빌 게이츠가 직접 쓴 자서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세계 일 위까지 했던 부자가 직접 자서전의 저자가 되는 건 매우 드문 일입니다. 일례로 다른 세계적인 부자인 워런 버핏, 일론 머스크 등은 당사자들이 아닌 다른 작가가 쓴 자서전만이 출간됐었죠. 빌 게이츠의 자서전은 무려 삼 부작으로 출간할 예정인데 이번에 출간된 책은 그중 첫 번째로 유년시절 때부터 마이크로소프트의 초창기 시절까지를 장장 오백 페이지에 걸쳐서 다룹니다. 해외에서는 출간 즉시 아마존 경영자 자서전 부문 베스트셀러 일 위, 구매자 리뷰 별 다섯 개 만점에 네 개 반을 받고 있고 이제 막 한국어판이 출시됐기에 국내에서도 최근 주요 언론사에서 앞다투어 보도되고 있습니다. 리뷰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고 있는 긍정적인 평가는 바로 빌 게이츠의 솔직함입니다. 빌 게이츠는 이 책에서 만약 내가 오늘날 어린 시절을 보내고 있다면 자폐 스펙트럼 진단을 받았을 것이라는 말까지 하며 십 대 시절 정신과 상담 치료를 받았던 이야기, 그리고 인생에서 행해왔던 잘못들, 사람들과의 갈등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밝히고 있죠. 불법 해킹 시도를 했던 이야기라든지 공동 창업자 폴 앨런과의 갈등, 그리고 가족과의 마찰까지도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유년 시절에 많은 페이지를 할애하고 있기에 부모님의 교육관이나 훈육 방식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훗날 세계 일 위의 부자를 키워낸 부모님의 이야기는 개인적으로 자녀를 키우는 아빠로서 충분히 읽을 가치가 있었습니다. 빌 게이츠는 이제야 자서전을 출간한 이유에 대해 칠십 세를 앞둔 이제야 인생을 조금 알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 사소한 디테일들이 살아있는 이 책은 세계 일 위 부자와 직접 마주보고 대화를 나누는 듯한 생생함이 있었습니다. 고정 댓글에 서점 링크 걸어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보세요. 인류의 기술 발전에 지대한 공을 세우고 백사십오조 원이라는 차원이 다른 규모의 사회 기부를 해왔음에도 사생활적인 면에서는 특이했던 인물 빌 게이츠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